아, 나 어떡하지? 뭔가 너무 고민돼요.
뭐가? 뭐?
어제 인터뷰하면서 저 진짜 너무 곤란했어요.
왜?
내 마음이 나도 모르겠어서.
근데 이제 계속 물어보시니까?
어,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밖에 모르겠어요.
왜 몰라? 제일 안전자산이구만.
진짜 아니에요. 그 이성적인 그런 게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저.
그럼 알아보고 싶어요. 누구 물어봐도 돼요?
그럼 저 이제 영수님이랑 대화해보고 싶어요.
영수님? 옥순님. 옥순? 이거 아닌가?
저요?
응, 뭐예요?
없어요. 저 화장.
화장? 오케이.
뭐예요, 뭐예요?
나도 화장.
저 아침에 엄청 일찍 일어나서 화장 다 하고 뭐라도 해보려고 했는데 아무도 안 일어나고 그래서 여기 다 떠돌다가 한숨 자고 영자님 밥 먹으러 가시는데 옆에서 라면 먹고
그니까. 라면? 아, 라면 먹고 싶다.
우와! 맛있겠다.
맛있게 드셨어요. 저는 안 먹었는데 과일 저 먹다가 남자분들 들어오셨을 때 나왔어요.
여기 와요, 옥순님. 대화하기 편한 거.
대화도 하게 좀.
약간 처음 결과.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어쨌든 나도 여기 왔으니까.
완전 멋있.
근데 나는 왔으니까라고 해서 막 마음이
최고예요. 진짜.
어떻게 됐는지 얘기하고 있어.
마음이 어떤지. 상철님, 영수님, 영철님, 영호님 이렇게는 대화를 해봐야겠다.
영수님이 약간 지금 떠오르고 있어.
영수님 있어.
괜찮다 이러고 있었거든.
그거 왠지 알 것 같아요. 영수님 생각보다 웃기죠.
응.
웃기죠.
난 얘기를 한마디도
한마디 한마디.
겁나 웃겨.
안 해봤어.
그래서 저도 그 4명 중에 저도 있었던 거예요. 영수님 생각보다 너무 웃겨서.
나는 생각도 안 했었는데 그냥 1대1 했는데 괜찮았어.
근데 영수님은 생각하면 내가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영수님 같은 스타일 만나면. 영수님은 표현 잘 안 할 것 같아.
뭐야, 참네.
진짜 엄청 고양이 스타일이야.
그래서 그 알아가보고 싶은데 내가 힘들 것 같아.
여자들 생각하는 거 다 비슷하지 않아요?
아, 진짜?
지금 고양이 스타일이었잖아요. 제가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 지금.
어땠어요? 그래서 뭐 1대1로 얘기했을 때나.
들어가도 돼요?
네. 누구 불러드릴까요?
아니요. 왜 방에만 있어요?
여기는 화장하고 있느라.
아, 다
첫인상 때 입은 옷을 아무거나 입었어도 됐을 텐데.
심사숙고해서 고른 거예요. 그 전날에도 바닥에 닦아놓고.
그냥 이렇게만 입었어도 절대 빵표는 아니었을 것 같아요.
브라보. 그거는 인정.
<laughs> 우리 진짜 그 독서 실룩 뭐냐고요.
제가 어디 갔을 때 첫인상이 차갑다는 얘기를 엄청 많이 들었어요.
후드.
근데 이게 여기 이걸 보고 첫인상 선택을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입어야 좀 이렇게 착해 보이니까.
근데 차라리 이 셔츠 입었으면 훨씬 나았을 것 같아.
늦었어요 이미. 뭐 이렇게 <laughs> 바빠요?
아, 왜요? 바빠.
거의 알았어요. 정리가 됐어요. 상철님이랑 영수님. 이제 내가 지금 말을 먼저 걸어야 되는 상황. 최선을 다해서
움직여야겠다.
그녀를 움직이게 한다.
진지하게 알아볼 생각이긴 해요.
옥순님 산책 좀.
네.
옥순님 산책 좀.
네.
저기 밑에 어제 거기 있잖아요.
어디요?
오늘은
아, 오늘은 어떤 날일까?
누가 선택했으면 좋겠어요?
아, 왜 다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죠. 일단은 영수님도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고. 근데 어떠셨어요? 지금까지 어제 데이트 그래도 했잖아요. 괜찮으셨어요?
어제 한 데이트?
어제부터 지금까지 느낌.
아직 정리가 잘 안 돼요.
아, 정리가 안 된다?
네. 최대한 많이 계속 얘기하는 게
그러면서 정리를 해나가겠다?
네, 좋을 것 같아요. 혼자만의 시간 이런 거는 저는 필요 없고. 네. 데이트할 때 뭐 하는 거 좋아해요?
그냥 맛있는 거 먹고 막 여기저기 보러 다니고 구경하고 이것저것 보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조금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좀 이렇게 정적인 활동. 같이 책을 읽는다. 같이 영화를 본다. 이것도 저 약간 힘들 때 있어요.
영화 보는 게요? 영화 보면 자죠. 자는 편이죠.
저 영화관 가면 잠이 너무 잘 와서.
보통 그런 사람도 많이 있더라고요. 영화 틀어놓고
영화 보면 잘 자.
데이트를 하면 좀 많이 반복되잖아요.
그죠?
먹고.
패턴화 되죠.
네. 그런 거는 어때요?
패턴화가 반복되면 루즈함이 생기고 지루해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런 거를 안 하려면 이제 다양한 걸 계속 접해야죠.
여기 지난번에 먹었잖아. 여기 지난번에 갔잖아. 저 그게 싫더라고요.
진짜?
네. 여기 지난번에 우리 갔었잖아. 여기 뭔가 제안을 해도 거기 재미없어. 가봤어.
그러니까 본인이 그러신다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 상대방이?
네. 그렇게 하게 되면 지치죠.
그러면 지금 패턴화 된 게 좋다는 거예요. 그게 아, 패턴화가 좋다고?
그렇게 돼도 좋다고요. 네. 아니, 패턴화가 좋은 게 아니고 괜찮고 말고 판단할 것도 없어요. 그냥 그 그 사람이랑 하는 게 자체가 좋은 건데 그 과정을 지루해 하더라고요, 대부분이.
맞아, 맞아. 아,
다채롭게 뭔가를 하지 못하는 성격이기도 해요. 그 데이트나 이런 거, 그냥 데이트.
그래 보여요. 그걸 좀 걱정하시는구나.
네, 네, 제가 그게 늘
좀 단조로울 수 있는데 난 그게 좋은데. 예를 들어 패턴화 하신 것 중에 말해보세요. 그러면은 어떻게?
이제 영화를 보거나, 영화 볼 때는 이제 체력 소모가 안 되니까. <laughs> 영화 보면 체력 소모가 돼요? 아니, 자면 되잖아. 잔다면서요. 아니, 자면 되잖아. 잔다면서요.
저 체력 충전해요, 영화.
아, 그러니까 보면서 자면 되잖아. 그럼 자고 일어나서 다 끝났어, 나가자.
저 저녁 먹자.
저녁 먹고 그러다음에 해가지고.
근데 상대방은 좀 변화를 주지 않으려는 모습에서 약간의 그런 불안함이 생기니까 아, 그래도 이 연애를 내가 이 오빠랑 하고 있는데 좀 이것도 해봐야 된다는 그런 생각 있잖아요.
아, 근데 그게 오해인 거예요.
근데 않으려는 게 아니고 그냥 그 사람의 그냥 오해인 거죠.
못하는 거지.
근데 이걸 대화로 하면 좋은데 이런 거 대화 진짜 힘들죠.
한 번씩 해요. 뭔가 변화를 주려고 하는데 안 먹히는 거지.
어, 어, 어. 응. 근데 <laughs> 티 날 것 같아.
예, 예, 티도 나고. 예, 자.
근데 영수님은 진짜 좀 잘 맞는 사람 만나긴 해야겠다.
머리끈이었어요?
예.
가방에 매는 줄 알고.
아, 머리끈.
맛있는 냄새.
음.
영자님 잠깐 갔다 올래요?
아, 좋아요.
오늘 엄청 샤랄라하게 입었네요.
그래요? 오늘 약간 이제 영수님의 마음을 흔들기 위해. 음, 음, 음.
근데 여기는 엄청 첫인상이 중요한 곳이잖아요. 그래서 가장 그 후드 집업 같은 캐주얼 입으면, 예, 편해 보이니까 그래서 그걸 의도한 건데 <laughs> 생각과 달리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와가지고.
아, 약간 캐주얼해 보이는 모습. 음, 계산 미스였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약간, 저분은 하기 싫으신가?
아니, 그게 아니라 심지어 그 전날에 집에다가 옷을 다 깔아놓고 이렇게 맞춰봤단 말이에요.
<laughs> 어, 어, 진짜? 어. 아, 너무 속상하다.
예, 근데 저희 엄마도 이게 좋겠다라고 했어요.
어. 아, 엄청 멋있었어요, 진짜.
왜 그러지?
진짜 너무 멋있었어. 너무 캐주얼해 보이고, 인상이 막 온화해 보이고.
알았어요. 예. 오늘 옷 갈아입고 보니까 오, 샤랄라 해요. 예. <laughs> 키크.
그 흰 원피스 입은 영자님 모습이 어때 보였는데?
이뻤잖아요. 안 이뻤어요? 이뻤는데?